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오늘은 쏭박의 실험실 이 탄 헬멧 준비했습니다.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 보면은 안전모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가끔 오토바이 헬멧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궁금한 점이 오토바이 헬멧을 쓰고 자전거를 타면은 뭐가 불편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쓸데없는 실험입니다. 쓸데없는 실험을 쏭박의 실험실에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헬멧입니다. 바로 쇼웨이의 풀 페이스 헬멧이고 옆에는 카스크프로톤 모델입니다.
와우.
먼저 이제 풀페 한번 써볼까요? 사부장, 사부장님 풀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턱끈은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우, 멋지네요. 죽이네. 자, 풀 페이스를 쓰고 우리 사부장이 즈위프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머리, 머리 엄청 커 보이네요.
풀 페이스를 쓰고 자전거를 탔을 때 어떤 점이 불편한지 한번 사부작이 직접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사부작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데요. 풀 페이스는 과연 어떤 느낌일지 삼백 와트로 일 분 정도 타본답니다.
아우,
여기만 보면 거의 오토바이 선수입니다.
aerodynamic하네요.
오케이, 우리 사부작이 일 분을 탔습니다. 자, 오토바이 헬멧 쓴 느낌이 어떠십니까? 숨을 못 쉬고 있네요.
호흡이 힘들어요, 제일 먼저.
아, 예, 호흡이 힘들고요. 또 다른 불편한 점 없습니까?
아무래도 이게 여기 숨구멍이 오토바이 타실 때는 체력 소모가 산소를 요구하는 게,
이 뭔 개소리야!
밀폐된 공간 안에서 한정된 산소로 숨을 쉬려니까 산소가 부족한 느낌 확실히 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산소를 섭취했고 입으로 날숨할 때
그리고
짧게 짧게 짧게.
몸이 상체가 숙인 상태에서 타다 보니까 이쪽 뒷목 이쪽이 살짝 당기는 느낌도 있고, 아마 이게 장거리 라이딩 가면 이렇게 누군가가 머리를 제 밑으로 땅이 확실히 중력의 힘을 많이 받는다는 느낌. 뒷목이 뻐근해요. 뒷목이 뻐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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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근해요.
아, 무거워요. <laughs> 머리가 확실히.
하지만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토바이 시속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했을 경우 주행 시에도 주행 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성 튼튼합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러면 자전거 전용 헬멧을 한번 바꿔서 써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 분 동안 삼백 와트로 한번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오토바이 헬멧을 썼다가 자전거 헬멧으로 바꿨을 때 그 느낌은 어떨지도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쏭박의 실험실 정말 쓸데없죠? 자, 삼백 와트로 고! 예, 삼백 와트로 일 분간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자, 사부장님 자전거용 헬멧을 썼을 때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요. 오토바이 헬멧 쓰고 써보세요. 그냥 일반 모자 쓴 느낌, 별 쓰는 안 쓴 느낌이었어요.
역시 자전거 탈 때는 자전거 헬멧을 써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아, 근데 오토바이 타면서 느꼈는데 오토바이 헬멧 장점.
자전거 탔을 때 방풍, 아 그래, 확실히 방풍 능력은 좀 딸릴 것 같아요.
속도가 빨랐을 때 방풍 능력이 오토바이가 훨씬 우수하다 이 말씀이시죠?
네, 지금은 지금 실내라서 그런데 아무래도 고글이 한계가 있죠. 밀폐형이 아닌 이상 바람이 들어오고 눈이 약간 시릴 수도 있는데 오토바이는 그런 게 없는데 방풍력은 일단 오토바이가 우월합니다.
그러면 우리 사부장님은 둘 중에 택해라면 어떤 걸 택하겠습니까?
근데 자전거는 유산소 운동이다 보니까 머리에 열이 나잖아요. 운동했을 때 열이 빠지는 거는 부위도 한 부위도 머리인데 오토바이 헬멧은 열이 꽉 잡아줘요. 굉장히 덥겠죠? 저는 뭐 고를 필요도 없습니다. 자전거 탈 때는 자전거 헬멧 시원하라고 뚫어놨겠죠? 송송송송 송송송송 송송송송.
예, 역시 자전거 탈 땐 자전거 헬멧, 오토바이 탈 때는 오토바이 헬멧이군요.
그렇죠.
헬멧은 꼭 써야 합니다. 사고는 언제 날지 모르니까요.
네, 이렇게 쏭박이 실험실에서 이상한 실험을 했지만 저희의 취지는 오토바이 탈 때나 자전거 탈 때나 언제나 헬멧을 쓰자는 겁니다. 안전 헬멧 착용 의무화가 실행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모두 헬멧을 쓰고 라이딩을 합시다. 예, 이상으로 쏭박이 실험실 두 번째 오토바이 헬멧을 쓰고 자전거를 타보자. 결론은 자전거 탈 때는 자전거 헬멧이다. 네, 이상으로 쏭박이 실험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